바다의 문이 열린다. 붉은 빛과 함께 바다의 거대한 균열이 천천히 모습을 드러낸다. 고대의 문양이 새겨진 문이 수압에 저항하듯 격렬하게 흔들리며 열린다. 봉인된 것이 아니었어. 그저 때를 기다리고 있었을 뿐. 대지 깊숙한 곳, 바다로 향하는 문이 열린다. 심해의 해저 균열에서 기어나오는 고대의 괴수들. 문어, 갑각류, 파충류의 혼합체. 그 정점에는 고대 타이탄의 문양이 새겨진 존재가 자리하고 있다. 그의 눈은 어린 타이탄과 같은 푸른 빛을 띈다. 과거의 동족인가 아니면 진화한 적인가? 새로운 타이탄의 혈통, 그들이 깨어난다. 괴수의 울음소리가 심해의 심연에서 메아리친다. 어린 타이탄은 수면 위에서 심해로부터 오는 에너지 파장을 감지한다. 그의 조각배가 연결된 파편이 진동하며 푸른 빛을 발산한다. 그 빛은 수면을 뚫고 심해의 타이탄을 자극한다. 어린 타이탄 내면의 목소리. 이것은 나와 같은 진동. 기억이 파도처럼 연결되고 있어. 고대 괴수 무리와 신타이탄의 충돌. 빛과 어둠이 바다에서 격돌하고 해저는 거대한 전쟁터로 변모한다. 어린 타이탄은 눈빛을 바꾸며 전쟁에 참여하기로 결심한다. 전쟁이 시작됐어. 바다는 내가 기억하던 것보다 훨씬 깊고 어둡군. 전쟁의 최전선 간다. 괴수들의 충돌, 치열한 전투. 바다 밑바닥에 빛나는 조각배 문양. 괴수들의 전투 소리만이 울려 퍼진다. 바다의 문이 열린다. 심연의 전장은 아직 서막에 불과하다. 심해의 울림. 타이탄 테마 변주. 클라이맥스 금관악기. 바다의 깊은 균열이 열리고 고대 괴수와 새로운 타이탄이 움직이기 시작한다. 이제 전쟁은 지상이 아닌 바다의 심연에서 시작된다. 구독과 좋아요. 이 이야기의 끝을 함께 항해하는 나침반입니다.